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오전에 좀 강한 모습 보여주다가 또 오후장 들어서 계속 고점에서 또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렇게 또 흘러가고 있는데, 시장은 코스닥 시장은 외인기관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거기다가 지금 에이치엘비는 JP하고 신한 대표적인 공매도 창구죠. 공매 창구들 어제는 매도했다가 오늘은 다시 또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매 외인들은 계속 매수를 계속 지속을 하고 있죠. 그런데 주가는 아주 뭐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아주 해석하기 힘든 그런 흐름인데, 아주 크게 밀어넣은 후에 승인이 나면은 그때 올려도 늦지 않다. 뭐 그런 전략을 스탠스를 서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이 승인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좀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좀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지금 기준을 좀 바꾸고 있죠. 기준을 이 나노코박스 승인을 할 수 있는 쪽으로 결정이 될지, 아니면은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비교 데이터를 가져와라 라고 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상당히 시장은 좋은 쪽으로 반응을 아직까지는 하고 있지 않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시간이 점점 지연이 되면서 바로 이제 승인이 되어서 긴급사용 승인이 딱 되어서 깔끔하게 진행되는 쪽으로 보는 시각이 조금은 이제 회의적으로 바뀌고 있는 그런 분위기죠. 자, 지금 쉽지 않은 주가 흐름입니다. 자, 지금 이 나노코박스 10일 오후부터 보호효능 평가 방법 지침을 세우기 위한 회의를 진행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은 뭐 이런 거죠. 지금 열심히 이제 자문위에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 예방 효과를 증명을 하는 그런 이 데이터가, 그러니까 이 WHO나 FDA나 그리고 이제 이런 백신을 승인을 하는 그런 기준, 그런 방식에 대한 데이터가 지금 충분하지 않다. 그렇게 지금 좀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이제 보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백신 보호 효능을 평가하는 지침을 새롭게 좀 만들어 보자, 그런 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이게 다시 제대로 이제 지침을 바꿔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바로 할지, 아니면은 그냥 표준에 따라서 백신 승인을 할 때 표준에 따라서 긴급한 상황이지만 좀 돌아가자 하면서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비교 데이터를 가져라, 뭐 이렇게 할지, 그게 이제 좀 논의 중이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좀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 보면은 주가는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이 공매 창구들은 계속 이제 샀다 팔았다 하면서 여기서는 이제 3일 정도 팔았지만 계속 매수 중이었죠. 근데 오늘은 또 오전에 좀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 또 밀리고 있습니다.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공매 외인들은 사고 있죠. 지금 계속 사고 있죠. 계속해서 매수 중입니다. 신한도 매수 중이고, 근데 한국투자 쪽에서는 조금 매도를 하고 있죠. 개인들이 매도를 좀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마지막 관문 자문인데, 이 마지막 관문 자문위에서 지금 아무래도 발목이 좀 잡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한 소식이 또 나오면서 자신감이 조금 떨어진 상태다. 좀 많이 떨어진 상태다. 그렇게 주가가 흘러가고 있죠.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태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고점 대비해서 정말로 많이 하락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많이 하락해서 내려왔는데, 이게 정말로 여기에서 끝이 나버리는 거냐? 아직 폐는 안 깠죠. 폐는 안 깠는데 저런 소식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서 이 평가 방법, 지침을 세워서 나노코박스 승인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새로 세워줄 것이냐, 아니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우지 않을 것이냐, 여기에 상당히 이제 의문을 좀 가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 나노코박스에 대한 효능 부분은 아주 뭐 의심할 여지는 없다라고 볼 수 있죠. 지금 델타에 대해서 75% 예방 효과 이렇게 이제 손에 쥐고 있으니까. 근데 위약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가 좀 부족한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지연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사실 근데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생각해 보면 이 나노코박스는 효능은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위약에 대해서, 델타에 대해서 위약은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 이런 부분인데, 이 델타 같은 경우 스치면 걸려버리죠. 정말로 이 전염력이 아주 심각한 상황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 나노코박스가 델타의 75% 그런 이 중화능이 있다라는 데이터를 손에 쥐고 있다 그러면 얘는 되는 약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되는 약이다. 되는 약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시간적으로 봤을 때 좀 이제 delay가 되는 상황이고 하니까 이거 좀 늦어지는 거 아닐까, 그런 우려감 때문에 지금 주가를 많이 내리고 있죠. 근데 여기서 그러면 저게 안 돼서 그냥 내려와서 그냥 끝나버릴 것이냐, 나노코박스 없던 일로 하시오. 그러면 여기서 쭉 내려가겠죠. 자, 그런데 지금 위치가 정말로 많이 내렸죠. 지금 이제 여기까지 내려와서 리보세라닙만 가지고 진행을 하던 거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정말 많이 내렸죠. 그리고 여기서 밑으로 undershooting 난 이 구간은 자문위가 아니고 증선위에서 말도 안 되는 꼬투리 잡아가지고 내려온 부분인데 이건 해소가 됐죠. 지금 위치는 나노코박스에 대한 기대감이 제로에 가깝게 돌아온 겁니다. 원상복귀 돼버렸죠. 지금은 제로에 가깝게 돌아왔고 리보세라닙만 가지고 증선위에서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이 좀 됐죠. 그걸로 올라간 수준 정도밖에 안 되는 위치까지 내려왔다. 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한 상태인데 이 정도로 이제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공매도들은 물량을 갖다가 또 모으고 있죠. 또 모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주가 흐름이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 자신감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나노코박스를 바로 승인을, 긴급 사용 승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이런 평가 방법에 대한 지침, 이게 과연 나올까 나올까, 이제 요게 관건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 지침을 세우기 위한 회의 진행하고 있는데 이건 아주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10일 오후부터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결과가 이제 뭐 곧 나오겠죠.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평가, 보호효능 평가 방법, 지침, 새로운 지침이 나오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나노코박스 드디어 베트남에서 풀릴 가능성이 없다. 그럼 풀린다 그러면 거기에서 지금 비교 대상 위약하고 나노코박스하고 그렇게 다시 데이터를 좀 더 확보를 해버리면 되는 거죠. WHO하고 FDA로 넘어가기 전에 그렇게 좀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그렇지만 주가가 워낙에 많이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거 상당히 좀 투자 심리가 많이 밀릴 겁니다.
지금 3% 하락에 생명과학이 4.5%. 실망 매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런 소식이 또 나오고 하니까. 근데 지금 이 나노코박스 진행 상황은 크게 바뀐 건 없는 상황이죠. 여전히 크게 바뀐 건 없는 상황이다. 근데 이제 새로운 지침을 만들고 있는데 저게 통과가 된다 그러면 이제 긴급상승이 나겠죠. 난다 그러면 이거는 바로 급반등이 나올 겁니다. 저게 이제 나기 전까지 아주 크게 크게 흔들어 버리고 있죠. 크게 흔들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끝이 나고 나노코박스 이제 세상에 나오지 못한다, 사라진다, 그렇게 될 가능성은 너무나 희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워낙에 하락폭이 크죠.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견디기가 힘든 그런 상황에 자꾸 맞닥뜨려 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크게 올랐다가 많이도 내려왔습니다. 아주 많이 내려온 상태인데 여기서 그냥 쭉 주저앉아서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끝나지는 않겠죠. 당연히. 왜 당연히냐? 나노코박스 효능 자체가 96.5%고 델타 75%인데 그걸 그냥 갖다 버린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백신이 아주 부족한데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나 뭐 지금 주가 흐름이 아주 실망 매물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런 실망 매물들은 이 나오고 있는데 주포들은 계속 받고 있죠. 그리고 공매도들이 계속 물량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좀 볼 수 있겠습니다.